안녕하세요. 금융전문가 론로니입니다. 오늘은 아파트담보대출 추가 후순위 한도 규제없이 진행한 실제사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의뢰인 자격 확인 결과 직장인 연봉 칠천오백만 원, 본인 명의 자가 아파트 거주 중, 엘티브이 사십삼 퍼센트 미만 주담대 사 점 팔오억 이용 중, 신용점수 나이스 지킴이 기준 팔백구십팔 점, 필요자금 이억 이상, 총 채무금액 육억 오천만 원. 론로니 솔루션 상호금융 사업자 아파트담보대출 상품으로 추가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 진행 결과 신땡 협동조합 이순위 사업자 아파트담보대출 승인 삼억 사 점 팔구 퍼센트 삼 년 만기 일시 상환. 이렇게 본인 명의 아파트 보유 중이시고 정부 대출 규제로 인해서 어려움이 있으셔도 사업자 자격으로 높은 엘티브이 한도까지 저금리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해당 영상은 실제 승인 사례를 바탕으로 직접 제작하였습니다.